안녕하세요. 게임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요.
라이더 해야지. 라이더 해야지.
그리고 이 거기는 라이 유튜브입니다. 채널을 할게요. 채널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왜?
게임 참가합니다. 어, 던전이네요.
왜?
어, 던전에 숨는 팀은 걸리면 별로 안 좋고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뭐하냐?
그냥.
게스트.
어, 술래팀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게스트 두 분이 계십니다.
아, 루미입니다.
아닙니다. 지금 한 명은 루미인데요. 루...
귤 먹을래, 귤? 너희 귤 먹을래? 귤 먹을래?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동현이 먹을래?
편집하면 돼.
혜성이 안 먹을래?
네, 뭐.
네, 괜찮아요.
근데 혜성이 이십 분인데 안 가도 괜찮아. 엄마 뭐라 하시는 거 아니야.
갈게요. 이제 갈.
학원 가야 되지, 혜성이는. 네. 엄마 학원 안 가면 뭐라 하실 것 같은 느낌에.
지금 일단 게임
자, 십이 초가 남았고요. 그냥 대충 둘러보겠습니다.
루미는 갈게요.
네, 루미는 간다 합니다.
동현아, 혜성이 가네. 친구 가네. 인사해야지.
저리 가라.
혜성아, 또 다음에 놀자 해, 동현이가.
다음에 놀자.
안녕, 혜성아.
혜성이 학원으로 바로 가라. 엄마 걱정하시니까.
저는 이후부터 별빛 유튜브라고 이름을 짓고 촬영할 겁니다.
아, 잘 가라.
유튜브 할 거야.
집으로 가라. 엄마 걱정하시니까.
해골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찾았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어, 좀
동현아, 친구랑 네 시까지 있다가 동현이는 조금 이따 태권도 학원 가야
무조건 수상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됩니다. 응, 동현아.
알겠어.
친구는 까도 먹을래? 깜이랑 줄까?
어, 이거 아닙니다.
어? 동현아, 깜도 줄까? 깜도 친구 깜도 먹을래? 물어봐. 깜도 먹을래? 물어봐.
어, 네.
동현이,
이거 누가 봐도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자, 동현아, 아빠 다리에 세 개, 세 개씩 먹어. 까도 많이 먹으면 뚱뚱해지니까. 자, 동현이 세 개, 혜성이 세 개, 혜성이라 그 상경이 세 개.
지금은
상경아, 이거 먹고 해라, 이거.
엄마 다음
네, 네, 지금 유튜브 찍는 중이라.
어. 어, 그렇구나.
다음에는 웬만하면 오지 마. 응, 다음에는 유튜브 찍어.
이거 먹고 부스러기 흘리지 마라, 동현아. 개미 온다. 다리 똑바로 앉아, 동현아. 너 그 대신 숙제해야 된다, 동현아. 친구 가고 나면. 연산 두 개 해라. 약속했다 마라. 엄마는 청소하니까 안방에 들어오지 마. 엄마 청소할 게 엄청 많다. 먼지가 많아서.
응.
지금 게임님은 그래도 꽤 잘하시네요.
네. 어, 근데 이제
세 명 남았어.
어, 어딨죠?
이제 세 명 남았어요. 그래도 지금 많이 때려도 되는데 어차피 다섯 칸이고 좀만 있으면 사십오 초 막 때려도 되기 때문에 이거니까 일단 피를 낭비해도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세, 지금 두 개는 더 낭비해도 돼요.
어, 정말 이상합니다. 어, 찾았습니다.
저거는 오늘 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거는 안 좋아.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남았는지 참 궁금하네요.
어, 설마 이건가요? 어? 누가 해골을 하나 찾았답니다.
그건 당신이 방금 전에 모서리 지나갈 때 그 해골일 수도 있는데.
아, 그런가요? 어, 공항입니다. 어, 이건 제가 자신 있는 맵인데요.
공함에는 맞습니다. 저거는 이제 제 차례입니다.
아, 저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네.
어, 숨는 집 삼각 꼬깔콘. 이거 좋습니다.
이거 꽤 많이 좋습니다. 근데 못 쓰면 안 좋지만 잘 쓰면 엄청 좋습니다. 저쪽에 가는 저기 꼬깔콘들 모여있는 곳에 가면 좋을 건데요.
저는 다른 데 갑니다.
왜요?
제 클래스 잘 보십시오.
아, 술, 술래
응?
그렇게 하면 잘 잡히는데 나 집에 많이 그렇게 하면 잘 잡히는데요. 저희가 저번에 집에 좀 많이 올라가 봤는데 술래가 거기 완전 많이 잡다고. 거기 있으면 완전 흔해가지고 잡힐 거예요. 아마. 오 초도 안 돼서 잡힐 거예요 아마. 저기 안에라도 들어가는 게 나을 겁니다.
네, 여기 사기꿀이죠.
좀 사기 아닌데요. 저도 여기에 있다가 엄청 많이 잡혀봤습니다.
그렇습니까? 어, 근데 여기는 제가 한 번도 안 온 적이.
근데, 근데 어떨 때는 좀 좋습니다.
다른 애들이 여기를 잘 안 오더라고요.
지금 살짝 꼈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살짝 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좋은데요. 그렇게 하면 흔히 다 보이는데요. 칸이 빈칸이 많아서.
그럼 여기 놔줘야 돼.
저기 레벨 일짜리가 다가오는데요. 술래네. 탈락됐습니다. 왜 안 잡는 거죠?
살아라, 살아라! 제발 살아라!
못생긴 사람은 레벨 일인데 왜, 왜 저렇게 저건 꼭 잡아야 되는 건데 왜 안 잡는 거죠? 설마 게임 조작 방법도 모르는 건 아니겠죠?
뭐, 저 사람 진짜 이상하네요.
그래도 저거를 발견한 게 좀 대단합니다. 저거를 어떻게 발견했나요? 레벨 일인데.
그러게요. 아무 때나 막 찾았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돌고 있죠? 자꾸 돌기만 하죠.
어, 왜 돌기만, 어, 그냥 갑니다. 어,
이미 아주 좋은데 지금 술래가 채팅에다가 뭐 어디 어디 막 수상한다고 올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리 옮기다가 들킬 확률이 높은데요.
괜찮습니다.
설마 전봇대 위에 그건 뭡니까? 그건 백 퍼센트 잡힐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저기 코앞에 술래가 있어. 차라리 저기를 가셔야죠. 아, 저기 있던 한 꼬깔콘이 생, 꼬깔콘이 네 개 있었는데 한 번은 그 숨는 사람인 것 같네요. 하나 사라진 것 같아요.
다시 오네요. 숨어야겠습니다.
숨어야겠습니다. 저 레벨 일짜리가 또 못 찾죠?
기소. 이렇게.
레벨 일짜리 그냥 갔죠?
모릅니다. 그냥 갑니다.
그냥 간다.
여기, 여기 위에 올라갈까요?
아니, 그러면 잡히기가 쉬울 건데요. 술래가 이렇게 오기만 하면 다 보이고 술래 막 때려도 되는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일단 뒤쪽에 숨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어, 맞네요.
그리고 술래가 좀
응, 어, 저 레벨 일짜리 다시 오는데요? 어, 갑니다.
아닌데요.
진짜 레벨 일짜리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근데 안 그러는 게 좋을 건데요.
자, 이, 이 판만 하고 이제, 어, 어, 갑자기 튕겼습니다.
저 사람.
와.
자, 이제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냥 안 튕기는 라이어를 하면 안 됩니까?
야, 괜찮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라이어 하면 안 되냐고요.